지난해 이천구백팔십팔억 원의 횡령 사건이 터진 비엔케이 경남은행에 이어 지난달 우리은행 김해 영업점에서 발생한 백억 원대 횡령 사건까지 이처럼 금융업계에서 횡령 사건이 잇따르고 있지만 환수율은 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상훈 기자입니다.
침대 밑에 숨겨둔 가방에서 골드바 스물다섯 개가 나오고 다른 가방에선 오만 원권 돈뭉치가 무더기로 나옵니다. 김치통 안에 숨겨둔 수표와 현금 등 경남은행 이모 부장이 십오 년 동안 횡령한 이천구백팔십팔억 원 중 백사십칠억 원이 은신처 세 곳에서 발견됐습니다.
경남은행의 순수 피해 금액은 오백구십오억 원으로 전기 및 단기 재무제표에 이미 반영해 확정하고 공시를 완료했습니다.
이 년 전 칠백억 원대 횡령 사건으로 홍역을 치렀던 우리은행. 이번엔 김해 영업점에서 기업 대출 업무를 맡은 삼십 대 직원이 백억 원대 대출금을 빼돌린 게 적발되기도 했습니다.
전국에 있는 취급한 여신들을 감리하는 부서가 있는데 이상한 패턴이나 뭐 시그널을 보고.
지난 육 년 동안 국내 금융업계 임직원 횡령 사건 내역을 보면 은행의 횡령액이 천오백삼십삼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은 저축은행, 증권, 보험, 카드사 순이었습니다. 은행 가운데는 우리은행의 횡령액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은 경남은행이었습니다. 문제는 이러한 금융업계의 횡령 사건이 터져도 제대로 환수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. 이 기간 금융업계 전체 횡령액 천팔백사억 원 가운데 환수된 금액은 백칠십오억 원으로 환수율이 구 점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고 특히 경남은행 횡령 사건이 터진 지난해의 환수율은 이 점 사 퍼센트로 이천십팔 년 이후 가장 낮았습니다.
금융감독원은 횡령 등 금융사고 발생 시 최대 해당 금융사의 씨이오뿐만 아니라 금융지주사 회장까지도 관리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보다 강력한 내부 통제 혁신 방안을 마련하고.
이에 대해 경남은행 측은 순수 피해 금액 오백구십오억 원 가운데 압수와 가압류 등으로 삼백억 원 이상은 회수가 확실시된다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.